고양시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서삼릉을 소개하고 싶습니다. 친잠례라고 들어보셨나요? 조선왕조 때 왕비가 직접 주도하여 치루었던 그 양잠 산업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치루었던 국가 의례입니다. 저는 그 고양시의 그 능에 계신 그 왕비 중에서 친잠례를 행했던 왕비가 누가 있을까, 있을 것이라는 마음을 갖고 찾았을 때 조선왕조실록을 뒤졌는데요. 거기에서 그러니까 성종 때 제현왕후, 또 중종 때 장경왕후가 그 추측을 했었던 것이 왕조실록을 통해서 이게 딱 찾아냈을 때 그 기쁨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이래서 역사를 공부하고 있구나, 탐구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, 그런 그 뭐랄까, 그런 마음을, 설레이는 마음을 갖고 이제 친잠례를 치루었던 그 왕비.
만 24세 미만은 무료예요? 아, 이하면 만 24세도 포함되는 거예요. 생일이. 제가 아, 생일 안 지났으면. 그러니까 제가 25살인데 생일 지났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. 아, 입장료는 얼마예요? 3만 원. 잠시만요.